자, 이 그림의 제목은 엄마만 있으면 천국. <laughs> 이 태아죠. 태아는 엄마밖에 없죠. 이 세상을 몰라. 엄마 뱃속이니까 엄마밖에 없어, 태아는. 그래서 엄마 뱃속이에요. 뱃속에 태아가 너무 좋아. 배꼽에서부터 이 사랑이 막 나와요. 엄마한테 막 사랑 주면서 웃고 있어요. 웃고 있어. 이 태아가 막 신나게 이렇게 막 훌라후프 돌면서 노는 것 같아. 훌라후프 돌잖아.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휙휙 돌잖아요. 태동 있지? 신날 때 그렇게 하거든. 엄마만 있으면 돼 하는 마음. 그 마음이 되게 간절한 아기. 그 간절한 아기 마음을 그렸어요. 부경지부 갔을 때 세션할 때 엄마만 있으면, 난 엄마만 있으면 돼. 난 엄마를 너무 사랑해. 그 아기의 마음을. 근데 그 사랑을 전하지를 못해서 맨날 끙끙거리고 말 못하는 아가들. 죽을 때까지 말 못하는 아가들도 있죠. 그래서 엄마에 대한 사랑을 참고 말 못하는 아가의 그 마음을 수치 주는 아가의 그 마음을 치유하려고 그린 거예요. 엄마만 있으면 돼. 엄마에 대한 사랑, 사랑받고 싶고 사랑 주는 마음을 인정 못한 아가들을 치유하고 그 마음을 인정해주기 위한 그림입니다. 엄마만 있으면 천국.